서울의 심장, 용산을 소유할 마지막 기회. 대한민국 중심이 바뀐다. 이제는 용산이다. 그 변화의 심장부에서 단 하나의 공간을 소유할 기회. 에테르나인 용산. 삼 분이면 충분하다. 문을 나서는 순간 대한민국이 연결된다. 쿼드러플 초광역 교통망이 당신을 중심으로 흐른다. 단군 이래 최대 개발, 서울의 중심이 새롭게 태어난다. 국제업무지구부터 현대차 미래연구소, 아시아의 실리콘밸리 전자상가 개발, 용산철도 지하화까지 그야말로 대한민국 국제화의 중심지. 당신의 일상이 한 차원 더 특별해진다. 용산 최초 스마트 미러, 엘리베이터 호출 시스템, 발레 서비스, 전용 피트니스까지 타 오피스텔 대비 이십오 센티미터 더 높고 더 넓게. 용산 마지막 사, 오억대 투룸, 주택수 제외 혜택까지 더 이상 기다릴 이유가 없다. 이건 선택이 아니다. 지금이 기회다. 에테르나인 용산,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